유다 자손과 시므온 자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므온 자손들은 유다 지파의 그 땅의 가운데 이렇게 넓지도 않고 좀 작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다 자손은 믿음의 호를 잡은 사람들로서 그래도 다른 지파들보다도 다른 그 백성들보다도 앞서 나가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그런 모습이 좀 다른 지파보다 뛰어나게 나타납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다를 축복하고 그에게 믿음의 호를 주어서 사용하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다윗도 일어나고 믿음의 대가 이어지고 그 혈통 가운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혈통 가운데서 이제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약속한 것을 차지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믿고 순종해서 또 믿고 나가서 차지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유다 자손이 그것이 이제 좀 믿음으로 활발하게 움직여서 그것을 차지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애굽에서 나왔을 때 갈렙이 어떻게 했습니까? 갈렙은 자기 몫을 다 차지합니다. 그리고 맡겼을 때 어떻게 합니까? 또 그 땅에 있는 족속들을 쳐서 차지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또 여기 누가 나오냐면 야베스가 나옵니다. 유다 지파 중에서 야베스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약속을 했습니다. 그 약속한 것을 믿고 구하는 사람에게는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야베스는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구하여서 차지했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지파들을 보면 땅을 차지하라고 줬을 때도 어떻게 합니까? 차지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고 어떤 연약함에 붙잡혀서 있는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왔어도 차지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그런 모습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는 앞서가서 차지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 또 야베스는 그 어머니가 수고로이 낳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낳는 것만 포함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가 신앙, 이게 이런 믿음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기까지 그 부모가 기도했고 그 믿음을 보여줬고, 그러니까 그 아들 야베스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해서 가서 차지하는, 또 하나님 허락을 받고 차지하는 그런 은혜를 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경이 넓혀지고 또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환난을 벗어나서 근심이 없게 되어지는, 왜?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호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평안함을 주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나오냐면 유다의 아들 셀라가 나옵니다. 셀라는 가나안 여인의 아들입니다. 두 아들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셀라가 이제 남아있었는데 그래도 유다의 아들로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권을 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시므온의 지파를 쭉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시므이에게는 아들 16과 딸 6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의 전체적으로 보면 유다 지파는 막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가 하면 시므온 지파는 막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전체적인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므온은 성장했다는 겁니다. 시므온 지파는 전체적으로 보면 번성하지 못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 자손 중에서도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번성하지 못하는 지파 중에서도 번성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누구냐면 여기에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믿음을 가지고 지도자의 역할을 행하고 맡겨진 일을 감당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런 가운데서 전체적으로 번성하지 못하는 것에서 그들은 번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쭉 그들을 이렇게 하면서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목장을 차지했다는 겁니다. 그 목장을 처음에 누가 차지하고 있었냐면 함의 자손이 차지했다는 거예요. 가나안 족속 함의 자손이 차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땅은 양을 치기에 좋은 목장이었어요. 그것을 보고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가서 차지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번성하지 못하는 그런 지파였지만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그 땅을, 좋은 땅을 차지해서 번성하는, 그래서 매우 번성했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번성하지 못했지만 그들은 매우 번성했다. 왜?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차지할 것 차지했다는 겁니다. 함의 자손은 육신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힘 있는 사람들이에요. 장대한 족속이기도 하고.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나와서 그 땅을 차지해서 그들은 매우 번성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또 누가 나오냐면 시므온 자손 중에 500명이 있는데 그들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그 땅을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더 담대하게 나가서 500명이 나가서 자기들이 있던 그 지역을 벗어나서 세일산으로 가서 세일 지역이 어떻습니까? 에서의 그 후손들이 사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가서 거기 사는 아말렉 사람들 치고 또 차지했다는 겁니다. 그 야베스 또 믿음의 지도자들 또 웃시엘을 함께한 500명의 사람들은 약속한 것을 붙잡고 약속한 것을 더 넘어서 가서 차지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차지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그래서 야베스가 믿음을 통해서 기도했을 때 어떻습니까? 허락하셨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것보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차지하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께도 좋고 이 세상에도 좋습니다. 왜? 모든 피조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왜? 그들은 그래도 세상 악한 사람들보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보다도 더 낫게 세상을 관리하잖아요. 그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믿음을 가지고 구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계속 허락하고 허락하는 겁니다. 확장되는 겁니다. 왕들 중에서도 진정한 믿음의 왕들을 어떻게 합니까? 확장시킵니다. 그런 어리석게 때로는 악한 왕들을 어떻게 합니까? 무너뜨리는, 백성의 신앙도 무너뜨리고 나라도 무너뜨리는 그런 일을 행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을 차지해야 되고, 또 믿음의 사람들은 남이 차지하지 못한 것도 차지합니다. 그래서 달란트를 주었을 때 지혜롭게 충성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묻어두었고 묻어뒀다가 뺏긴 것을 어떻게 합니까? 차지합니다. 여기는 삶 속에서 내 몫도 차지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남이 관리하지 못한 것도 차지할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은 욕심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욕심으로 되면 어떻게 합니까? 금방 무너집니다. 대부분 욕심은 몇 대 못 갑니다. 얼마 못 가요. 그냥 다 무너집니다. 욕심은 죄악에 매이기 때문에, 죄악에만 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죄악에 매는 어둠의 권세에 매이기 때문에 그거는 길게 못 갑니다. 그러니까 이건 욕심이 아니고 믿음으로 차지하는 겁니다. 내가 충성해서 차지하는 겁니다. 내가 믿음으로 이제는 힘써 가서 차지하는 겁니다. 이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길 축원합니다. 이렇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리고 세상도 어떻게 합니까? 도리어 그들을 따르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500명의 사람들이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로 가서 그랬다는 건요. 예? 웃시엘이 그만큼 뛰어나게 그 사람들을 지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는 겁니다. 담대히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어요. 그러니까 500명이 따라서 다른 지역에 가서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돼서 번성했다는 겁니다. 또 지도자들이 그렇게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시므온 지파는 전체적으로는 번성하지 못하는 그런 지파였지만 믿음의 지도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번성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믿고 믿음 나갔더니 전체적으로 어떤 막혀있고 닫혀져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뚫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또 믿음은 약속한 것보다도 더 넓게 차지할 수 있습니다. 남의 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고 남의 다른 사람이 차지하지 못한 것, 어떻게 보면 광야와 같고 버려진 것과 같은 그런 것들 다 차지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줄 수 없는 사람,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차지하고 있는 그런 땅을 차지하는 겁니다. 자기 백성, 형제들을 빼앗아서 그런 차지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형제를 해하거나 욕심으로 차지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광야, 버려진 땅, 악한 곳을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을 차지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이것이 되어져 이렇게 진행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기도를 들으시고 허락하는 겁니다. 우리가 욕심을 가지고 기도하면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듣는다 그랬습니까? 안 듣는다 그랬습니까? 안 들어주십니다. 왜? 욕심은 우리에게 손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으로 차지하는 건 손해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선한 뜻을 가지고 아름답게 어떤 세워져서 합당한 사람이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맡겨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충성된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더 맡겨주는 거예요. 그러나 어리석게 욕심을 부린 사람에게 빼앗습니다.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하나님 앞에서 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의 길로 걸어나가고 약속한 것을 차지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이 관리하지 못한 영역까지도 맡아서 관리할 수 있는 복된 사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역대상 4장에서 유다지파와 시므온지파 비교하면서 그래도 시므온지파 가운데 그런 가운데서도 어떻게 합니까? 매우 번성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그래서 막혀진 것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복을 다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깨어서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합당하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허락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하나님, 온전히 깨어서 참된 믿음의 길로 나아가며 하나님께 주신 약속한 은혜의 복을 누리며 주님께 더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